안녕하세요, 연예계 팬 여러분. 오늘은 드라마 속 케미가 현실로 이어진 공연자 킬러 한국 배우 탑 십을 공개합니다. 눈에서 하트 갓뿅뿅 송혜교, 현빈, 이민호, 이종석, 한효주, 박서준, 김수현, 한소희, 최수영, 지창욱까지. 이들은 공연자와의 연애 스캔들 로 연예계를 뜨겁게 달궜어요. 단순한 루머일까, 진짜 사랑일까? 촬영 비하인드와 대중 반응까지 낱낱이 파헤쳐볼게요. 이 영상은 공개된 자료와 추정을 기반으로 한 재미 콘텐츠로 일부 논란은 확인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연예계의 로맨스 속으로 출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눈과 입이 하하하. 송혜교, 송 H 예교. 십 위는 배우 송혜교. 반짝이는 별 태양의 후예로 송중기와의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준 그녀는 이천십칠 년 세기의 결혼으로 화제를 모았죠. 하지만 이천십구 년 전격 이혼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두 사람은 드라마 촬영 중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고 해요. 이혼 후 송혜교는 더 글로리로 연기력을 다시 입증했지만 연애 루머는 끊이지 않았죠. 팬들은 송혜교의 사랑은 응원한다고 했지만 대중은 지혼의 여파가 크다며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어요. 그녀의 아름다움과 연기력은 여전하지만 파 란만장 한 연애사가 화제였죠. 총자산 약 이백억 원 추정. 현빈, 현비아이엔. 구 위는 배우 현빈, 슬레이트 사랑의 불시착으로 손예진과 글로벌 러브스토리를 쓴 그는 이천이십이 년 결혼과 아들 탄생으로 행복한 가정을 꾸렸어요. 하지만 그전에는 강소라, 하지원 등 공연자와의 열애설로 못해 남의 면모를 뽐냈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현빈은 사랑의 불시착 촬영 중 손예진과 진지한 교제를 시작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손예진과의 달달한 근황이 공개되며 팬들의 부러움을 샀어요. 팬들은 현빈은 완벽한 남편이라며 축하했지만 대중은 과거 열애설도 매력적이라 회상했죠. 그의 부드러운 매력은 공연자 킬러의 증거예요. 총자산 약 백오십억 원 추정. 이민호, 이민호. 팔 위는 배우 이민호. 장미꽃보다 남자, 상속자들로 한류스타의 정석을 보여준 그는 공연자와의 열애설로 늘 화제였어요. 박신혜.
김고은, 수지 등 빅네임과의 루머는 그의 모태남 면모를 입증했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이민호는 상속자들 촬영 당시 박신 혜와의 케미로 열애설이 불거졌지만 양측은 부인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파친코 시즌 이 촬영으로 바쁜 그는 새로운 로맨스 루머 없이 활동 중이에요. 팬들은 이민호의 연애는 자유롭다고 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전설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죠. 그의 외모와 카리스마는 논란을 넘어섰어요. 총자산 약 백팔십억 원 추정. 이종석, 이종석. 칠 위는 배우 이종석. 텔레비전 너의 목소리가 들려, 피노키오로 로맨스 장인이라 불리는 그는 이천이십이 년 아이유와의 연애를 공식 인정 하며 화제를 모았어요. 하지만 그전에는 박신혜, 한효주 등 공연자와의 열애설로 주목받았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피노키오 촬영 중 박신혜와의 다정한 모습이 루머의 시작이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아이유와의 안정적인 연애로 팬들의 응원을 받았지만 과거 스캔들은 여전히 회자되고 있어요. 팬들은 이종석의 사랑은 진심이라며 지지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매력에 푹 빠졌죠. 그의 달콤한 연기는 현실에서도 통했어요. 총자산 약 백이십억 원 추정. 한효주, 한효주. 육 위는 배우 한효주. 영사기 동의, 더블유로 청순과 강렬함을 오가는 그녀는 이승기, 강동원, 김종현 등과의 열애설로 논란의 중심에 섰어요. 특히 브릴리언트 레거시 촬영 중 이승기와의 루머는 큰 화제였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두 사람은 촬영장에서 다정한 모습으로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어요. 하지만 한효주는 루머를 부인하며 연기 활동에 집중했죠. 이천이십삼 년 무빙으로 글로벌 인기를 얻었지만 연애설 여파로 조심스러운 행보를 보였어요. 팬들은 한효주의 사생활은 존중이라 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매력은 여전히라 평가했죠. 그녀의 아름다움은 스캔들을 넘어섰어. 요의 총자산 약 백억 원 추정. 박서준, 박세오준. 오 위는 배우 박서준. 별똥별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태원 클라스로 매력적인 남주를 연기한 그는 박민영, 김지원 등 공연자와의 결 애설로 화제였어요. 김비서 촬영 당시 박민영과의 케미는 현실 로맨스로 의심받았지만 양측은 친구 사이라고 해명했죠. 촬영 비하.
인드에 따르면 박서준의 다정한 성격이 루머의 원인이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드림과 경성크리처로 활약 중인 그는 새로운 루머 없이 활동에 집중했어요. 팬들은 박서준의 매력은 최고라며 응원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가능성을 언급했죠. 그의 외모와 연기력은 모두를 사로잡았어요. 총자산 약 백삼십억 원 추정. 김수현, 김수하이오 엔. 사 위는 배우 김수현. 가면놀이 별에서 온 그대, 사이코지만 괜찮아로 감정 연기의 대가인 그는 전지현, 서예지 등 공연자와의 루머로 주목받았어. 요 별에서 온 그대 촬영 중 전지현과의 케미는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지만 양측은 부인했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김수현의 진지한 태도가 루머의 시작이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퀸 오브 티어스로 복고하며 연기력으로 화제를 모았지만 연애 설은 여전히 관심사예요. 팬들은 김수현의 연애는 응원지라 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숨은 매력이라며 기대했죠. 그의 깊은 눈빛은 현실에서도 치명적이었어요. 총자산 약 백사십억 원 추정. 한소희, 한소희. 삼 위는 배우 한소희. 벚꽃 부부의 세계, 마이네임으로 폭발적 인기를 얻은 그녀는 송강, 류준열 등 공연자와의 열애설로 화제의 중심에 섰어요. 이천이십사 년 류준열과의 연애와 환승 논란은 에스엔에스 설전을 낳으며 큰 파장을 일으켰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알고 있지만 촬영 중 송강과의 케미가 루머의 시작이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경성크리처로 연기력을 입증했지만 연애 논란은 여전히 뜨거웠어요. 팬들은 한소희의 사랑은 진심이라 지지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화제성에 주목했죠. 그녀의 매혹적인 외모는 스캔들을 부추겨더요. 총자산 약 백억 원 추정. 최수영, 최소오영. 이 위는 소녀시대 최수영. 마이크 내 사랑 내 곁에, 소원을 말해봐로 아이돌과 배우를 오간 그녀는 정경호와의 십 년 공개 연애로 유명. 하지만 그전에는 공연자들과의 루머로 주목받았어요. 제삼 회 매력 촬영 중 서강준과의 케미는 열애설을 낳았지만 양측은 부인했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최수영의 밝은 성격이 루머의 원인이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정경호와의 안정적인 연애로 팬들의 축하를 받았지만 과거 스캔들은 여전히 화제예요. 팬들은 수영의 연애는 응원지라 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매력이라며 미소 지었죠. 그녀의 사랑스러움은 모두를 사로잡았어요. 총자산 약 팔십억 원 추정. 지창욱, 지창욱. 일 위는 배우 지창욱. 불수상한 파트너, 힐러로 액션과 로맨스를 넘나드는 그는 남지현, 박민영, 김유정 등 공연자와의 열애설 로 공연자 킬러의 정점을 찍었어요. 수상한 파트너 촬영 중 남지현과의 다정한 모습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죠. 촬영 비하인드에 따르면 지창욱의 장난기 넘치는 성격이 루머의 원인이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웰컴 투 삼달리로 글로벌 인기를 얻으며 새로운 루머가 불거졌지만 그는 웃으며 부인했어요. 팬들은 지창욱의 매력은 최고라며 열광했지만 대중은 공연자 킬러의 왕이라며 찬사를 보냈죠. 그의 치명적인 매력은 드라마 밖에서도 빛났어요. 총자산 약 백십억 원 추정. 이렇게 공연자 킬러 한국 배우 탑십을 만나봤습니다. 별똥별 송혜교의 파란만장한 로맨스, 현빈의 행복한 결혼, 이민호의 화, 재성, 이종석의 달달한 연애, 한효주의 논란, 박서준의 매력, 김수현의 깊은 눈빛, 한소희의 화끈한 스캔들, 최수영의 아이돌 로맨스, 지창욱의 치명적 매력까지. 깜짝이야 드라마 속 사랑이 현실이 된 이들, 여러분은 누구의 스캔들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필수. 두 손 들어 축하 축하. 다음 영상에서 더 화제의 비하인드로 찾아올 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